은혜로운 저녁 보내고 계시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2021년 영적 성장을 위해서 계속해서 좋은 습관을 만들자, 그리고 감사의 말을 하자, 그리고 행복의 통로가 되자, 이렇게 우리 지정해서 함께 마음을 모으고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떻게 잘 이행하고 계십니까? 빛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고 빛으로 나아가는 그 세 가지 중에 그 첫 번째, 좋은 습관을 만들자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람의 삶에는 수많은 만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만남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만남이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에 변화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변화는 좋은 습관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습관의 몇 가지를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기뻐하는 습관입니다. 4장 4절의 말씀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몸과 마음이 다 아픕니다. 그래서 울고 싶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기뻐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은 내 의지로는 도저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기뻐합니다. 오늘 하루를 기뻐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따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며 능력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하나의 그냥 수면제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손에 들기만 해도 잠이 옵니다. 그래서 아예 잡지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첫 번째 변화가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점입니다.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점입니다. 말씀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는 말씀이 꿀과 같이 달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말씀을 깊게 연구하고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따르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칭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일어나는 여러 변화들 가운데 가장 큰 변화는 언어의 변화입니다. 그 사람의 언어 속에 희망이 들어가고 덕담이 들어가고 평화와 치유의 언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칭찬의 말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이 참 중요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지요. 뒤틀리진 관계를 푸는 방법은 칭찬밖에 없습니다. 왜 관계가 깨어지고 공동체가 깨어지는가 하면 좋지 못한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비꼬고 깎아내리는 언어를 사용하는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 가운데 참 좋은 습관이 칭찬하는 습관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도하는 습관입니다. 예수님은 때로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좋은 습관입니다. 살아가다가 큰 문제를 만났을 때, 그래서 답답하고 막막하고 정말 암담할 때는 여러분 교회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 무엇보다도 방해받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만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습관이 좋은 습관임을 기억하시고 건강한 습관임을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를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좋은 습관을 맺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을 만나고 그래서 내 마음의 변화를 받고 내 삶이 변화를 받으면 거기서 좋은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때 만들어지는 좋은 습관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를 가져다주는 그 좋은 습관을 가지고 오늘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축복이 가득한 한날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좋은 습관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뻐하는 습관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르는 습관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칭찬하는 습관을 가지게 하여 주시며, 또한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정말 주님의 뜻에 구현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또 귀하고 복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